열심히 활동해주고 계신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좀 보다 직접적인 도움을 드리고 또 그로 인해서 메이플스토리 M을 즐겨주시는 용사님들 그리고 크리에이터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획된 프로그램인데요.
체력이? 뭐야?
어, 이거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좀 어떤 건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
뭐 지켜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몇몇 특정의 이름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 과일이 막 올라오네요. 어쨌든 그런 <laughs> 상황이 되겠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지켜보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한번 만나볼까요?
뭐야? 뭔데, 뭔데?
메이플스토리M 크리에이
망아.
네.
이 외에도 저희가 준비한 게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어? 예.
그 저희 이제 뭐 메이플스토리 M을 또 방송을 통해서 용사님들과 소통하고 계시는 크리에이터 분들과 관련된 후원
싱글 수는 한
어?
프로그램을 저희가 오픈을 앞두고 있습니다.
팔천억 정도?
아, 어떤 걸까요?
그 정도 되지 않을까요?
네, 그 열심히 활동해주고 계신 크리에이터 분들에게 좀 보다 직접적인 도움을 드리고 또 그로 인해서 메이플스토리 M을 즐겨주시는 용사님들 그리고 크리에이터 분들이 좀 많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으로 기획된 프로그램인데요.
체력이? 뭐야?
어, 이거 크리에이터 분들을 위한 프로그램이라는 게 사실 굉장히 좀 어떤 건지 좀 궁금해하실 것 같습니다.
어?
뭐 지켜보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어, 지금 몇몇 특정의 이름들이 지금 올라오고 있는데 어, 과일이 막 올라오네요. 어쨌든 그런 <laughs> 상황이 되겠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지켜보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 과연 어떤 내용인지 역시 영상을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laughs>
한번 만나볼까요?
용사님이 직접 응원하고 싶은 크리에이터를 선택하여 후원하고 그 후원의 가치로 크리에이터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크리에이터 전용 미션을 수행하면 시청하는 용사님들을 위한 특별 쿠폰도 지원해드립니다.
와. 여러분들.
그리고 용사님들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를 응원하기 위해 후원 코드를 등록하고 게임 플레이에 필요한 상품을 구매하면 일정 금액이 크리에이터에게 후원되어 서로에게 좋은 영향을 주고받는 선순환을 만듭니다.
그 쿠폰 번호 아시는 분 말씀 좀 해주세요. 쿠폰 번호가 뭐였더라? 우와.
적립된 후원금은 투명하게 공개되며 크리에이터분들이 더 열정적으로 크리에이티브를 발산할 수 있는 환경을 제공하고 용사님들은 좋아하는 크리에이터를 응원하는 만큼 다양한 콘텐츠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와, 대박. 이거 진짜 <laughs> 감동이다.
더 나아가 메이플스토리 M과 용사님이 함께 성장하고 상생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와.
이 후원 프로그램을 통해서 공식적으로 활동하시고 계시는 크리에이터 분을 한번 후원을 하겠다라고 이제 선택을 하시면은 그 후에 이제 용사님들께서 상품을 구매하실 때 구매 금액 일정 비율이 선택하신 크리에이터 분께 직접 이제 지급이 되는 후원 프로그램입니다.
예.
뭐
아.
와.
용사님들은 간편하게 크리에이터를 응원할 수 있고요. 그냥 하던 게임 그대로 <laughs> 플레이하셔도 예, 후원이 되고, 예, 크리에이터 분들은 응원을 받은 만큼 또 좋은 콘텐츠로 또 용사님께 보답할 수 있겠죠. 예.
크리에이터분들은 후원자분들의 구매 금액 일부를 후원받을 수 있고 후원자분들은 크리에이터분들이 그 미션을 달성함에 따라서 아이템 보상을 얻을 수 있는 이런 방식으로 진행되는 그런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